왜 슬라임을 뜯고 있을까요, 이들은? <laughs>
뚜아뚜지!
TV.
내뚜잼. 안녕하세요. 우리는 뚜아 뚜지예요.
아, 여러분, 이게 정말 대참사가 벌어졌어요. 며칠 전에 애들이 이제 추팝님 거 영상을 보더니 슬라임 슬라임 노래를 맨날 부르는 거야.
슬라임 만들어주세요. 슬라임 만들어주세요.
아니, 그래서 내가 이제 슬라임을, 그래, 좋아. 너희들이 원하는 거는 내가 웬만하면 해주자. 이렇게 했으니까. 근데 슬라임은 엄마한테 혼나기도 하고 잘못 만지면 옷에 묻기도 하고 그러잖아. 자, 그래서 아빠가 엄청 고민하다가 일단 재료는 시켰어요. 들어주세요, 뚜지. 슬라임 만드는 걸 봐가지고 이게 우리나라 풀이 아니래요.
엘머스.
Elmer's Wood Glue? Wood glue라는 풀인데, 어? 올려놔봐. 이거를 일단 내가 시키긴 했어. 너네가 무슨 영상을 봤는지 모르겠지만, 아빠는 근데 슬라임을 잘 못 만드는데 <laughs> 여기다가 반죽하려고 통도 이렇게 가져왔고.
민용.
슬라임을 내가 사줄 수는 있는데 사주는 것보다 그냥 이왕 가져놓을 거 아빠가 직접 만들어 줘보자. 한 통만 한번 해서 한번 만들어 보긴 해보자. 실패할 수도 있어. 근데 아빠를 믿지 마. 아빠 슬라임 초보야. 알겠지?
우리만 믿어. 오!
못해도 아빠 원망하지 마세요. 아빠는 노력은 해볼게요.
네. 못해도 우린 가지고 놀 거예요. 아빠가 만들어주는 거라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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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빠 손으로 만질 거예요, 이제?
글쎄, 막대기로 하고 싶은데 막대기가 없어. 약간 요구르트색을 띠고 있죠?
근데 이렇게 뭔가 좀 출렁출렁해요.
출렁출렁해요? 엄마한테 혼날 것 같긴 한데, 짠.
아빠, 그거, 아빠, 그건 우리도 알아.
요걸로 하려고. 응? 응, 그래?
다 푸는 거!
제가 이제 요걸로 해볼 건데, 일단은 소다를 넣어야 되는데, 제가 가루형 소다를 샀거든요?
죽어! 죽어!
근데 이게 가루형 소다를 넣는 게 맞는 건가?
먹이야.
자, 자, 자. 소다를 이만큼만 일단 넣어줘볼게.
네. 이제 섞어! 예!
섞어볼게, 일단.
Shake shake, shake shake.
자, 슬라임이 되려나? 리뉴의 역할은 뭐야, 슬라임에서? 까먹었어, 하도 오랜만에 만들어봐서.
나도 까먹었어. 딱딱하게 해주는 거.
어?
딱딱하게 해주는 거.
딱딱하게 해주는 게 리뉴야?
물은 부드럽게 해주는 거?
아, 그래?
물은 양도 많아지게 하고 푹신푹신하게 하고.
이 풀로 정말 만들기가 어렵대. 일반 슬라임보다 훨씬.
아빠 최고! 아빠 최고! 아빠 아빠 최고, 아빠 최고, 아빠 최고.
슬라임이 유행이 많이 지났다고는 하지만 뭐 아이들 노는 거에 유행이 어디 있겠어요. 그냥 이제 같이 갖고 놀면 재밌으면 되는 거지, 그쵸?
네.
아빠 어렸을 때는 이런 것도 없었는데.
그럼 뭐하고 했어?
아빠는 어렸을 때 딱지 따먹기랑 그 다음에 병뚜껑 날리기. 아유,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게 촬영해줄 사람이 없어서 보여드릴 수가 없네. 이렇게 보여드려야 되나? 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뭉칩니다. 이렇게 이렇게. 지금 현재 이렇게 뭉치고 있습니다. 지금 보이시죠? 오, 좀 뭉치고 있어요. 네? 신기하긴 하다.
오.
그죠?
네.
넣어봐. 풀이 어떻게 됐냐면 여러분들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이렇게.
우와.
우와. 슬라임 같아? 아직 슬라임 안 같다, 그지? 많이 뭉쳤죠 지금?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손반죽으로 약간 조금 그걸 만들어줘야 될 것 같아요. 슬라임 모양을.
네. 아이고야.
안 들어가죠? 소다만 넣었을 뿐인데 말이에요.
맞아요. 저희도 이따가 아빠랑 같이 손으로 저을 거예요. 자르기 너무 힘든데?
한번 손을 만져볼게요. 아. 오, 소리 봐.
오. 우와.
우와. 뭔가 좀 어설프게나마 되고 있는 듯한 느낌은 들거든요?
근데 손에 좀 묻긴 해요. 응? 우와. 나도.
안 돼, 안 돼, 안 돼. 아직은 안 돼요. 슬라임의 모양이 완성이 되면 그때 가지고 놀게 해줄게요.
네.
알겠죠?
네.
리뉴 한 통을 다 넣었습니다. 일단 이렇게 해서 자, 이거를 잘 잡아줘요.
이렇게 되고 있어.
완제품으로 사면 얼마나 좋을까. 하지만 슬라임은 만들어야죠.
네, 맞아요. 네, 그래야 더 재밌어요.
뭐해?
슬라임을 만들고 있어요.
이게 슬라임이라고?
아, 근데 기존에 사용하던 풀이 아닌가? 저거 우드글루? 저걸로 하는 건데 어렵네.
뭐 하는 거야? 뭐 공장 차려? 응?
저것도 두 통 다 넣으려다가 아, 너무 이거 안 될 것 같아서 하는데 이게 뭉치기는 하는데 약간 뭔가 이상해. 응?
어디서 보고 하는 거 맞아?
아니, 보긴 했어. 보긴 했는데 어디 자문 구할 데 없나 이거. 근데 소리는 약간 영상에서 봤던 그 뜯을 때 소리가 나긴 해. 봐봐.
여기 만져봐.
오, 굳었어.
굳었어 다.
우와.
그지?
그치, 이제 만져봐도 될 것 같아.
안에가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뚜지야, 이제 만져봐도 될 것 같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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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하나도 안 묻어.
액체 소다를 넣었어야 되나? 이게 왜 이렇게 된 거지? 이거 봐, 안 만져봐, 여기 만져. 엄청 딱딱하다.
우와, 공이야, 공! 공이야, 공!
자, 여러분.
공.
자, 여러분. 이제 만들긴 했는데 제가 실력이 부족해가지고 일단은 밀가루 덩어리처럼 됐어요.
네. 네.
근데 오, 근데 찢겨지는 소리는 좋아.
오!
ASMR. 다 뜯어버려 그냥. <laughs>
다 뜯어버리자! 어, 안에 봐봐. 여기 안에 봐봐. 우와.
야, 말하지 말고 해봐. 소리 너무 좋다. ASMR이야 완전. 자, 저희가 마가린 슬라임이라고 해서 만들었는데 얼추 모양은 비슷해요. 그렇지 않나요?
네.
실패작이긴 한데 왜 실패인지 모르겠어요. 아시는 분들 좀 알려주세요. 제가 왜 실패했을까요?
여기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슬라임이야? 아니면 뜯기놀이야?
몰라. 그냥 돌덩어리 뜯는지 슬라임인지.
<laughs> 얘들아, 실망했어 아빠한테?
응.
어?
응. 아, 슬라임 사주세요.
아, 너무한다. 열심히 만들었는데 실망이라니.
그래도 아빠가 열심히 만들어줬으니까.
그래, 뜯고 놀아 그냥. 원래 슬라임은 뜯고 노는 거야. <laughs>
아, 화가 난다!
왜 슬라임을 뜯고 있을까요, 이들은? <laughs> 원래 슬라임은 막 쪼물쪼물하면서 갖고 놀아야 되는 거잖아. 근데 왜 뜯어요?
맞아. 맞아.
<laughs>
딱딱해서!
미안하네.
나 이만큼 뜯었어요. 저 이만큼 뜯었어요.
아이고, 잘 뜯는다. 이거 뜯기 대결.
내가 더 많이 뜯을 거야.
좋아, 좋아. 뜯기 대결이에요. 잘 갖고 노네. 그래, 슬라임이 뭐 별거 있어. 이렇게 재밌게 갖고 놀면 그게 슬라임이지, 그지?
응. 아, 우리 두부 슬라임.
<laughs> 그냥 뜯고 놀고 있어. <laughs> 미안해. 아, 진짜. 미안해. 미안하다, 얘들아. 아빠가 능력이 없어.
근데
<laughs>
접었다.
<laughs>
으아!
어?
아파.
<laughs> 뜯으니까 손 아파?
응.
아이고.
아, 열받아.
뚜아뚜지 미안해. 다음에 아빠가 제대로 연습해가지고 진짜 특이한 슬라임 만들어줄게. 알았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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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냥 이제 만들지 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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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제 하지 마? <laughs> 왜? 또 만들어줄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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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만들어줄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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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다음에 더 어려운 슬라임 만들어줄게! <laughs>